자, 사주를 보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사주는 무신년에 경신월에 병자일 경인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병화로 태어났는데 금이 많아요. 여자가 많습니다. 재물도 되고 여자도 기고, 화가 목이 하나, 목화, 토, 금, 수, 오행은 골고루 있네요. 근데 문제가 여자가 많다는 거, 또 철. 그래서 내가 불로 태어났다는 거, 성질이 급하다는 거, 강하다는 거, 이거예요. 지금 이 사람이 여기 50 하나니까 여그네요. 여그 살아가고 있는데 다 살았네, 이제. 52에 들어왔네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병화니까 이 목이 들어와야 좋은데, 화나 목이 그동안에 계속 물로 들어왔어요. 물로. 30년. 30년 살아왔는데, 여기 이제 52부터 이제 목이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인신충, 인신충, 변경충, 변경충, 참 고약하게 들어왔네. 아이고, 글자는 좋게 들어왔는데 이렇게 싸마는 글자가 연결이 되니까 문제가 많다. 손재가 많다. 처가 있으면 헤어진다. 문서 조심해라. 건강 나쁘다. 이렇게 되는 거다. 아이고 참. 그래서 여기 대운 가면은 훨씬 낫네요. 정묘 대운 가면은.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는 많이 나빴다. 전반전 몹시 흉. 그래서 군인인데 이혼했어요. 이게 철이 많으니까 금이 많은 사람들이 군인이 많아요. 또 경찰도 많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군인이었는데 이혼하고 좀 매사가 안 좋은 거지. 다 많이 꼬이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서 별로 안 좋은 사주였다. 이렇게 봅니다.